안녕하세요.
데굴데굴 청년정책실험실
우수팀 공일사삼입니다.
공일사삼입니다. 너무 많은 청년 정책 속에서 나한테 필요한 게 뭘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조금 더 자신에게 필요한 정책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올인원 앱을 기획했습니다.
정육면체로 형상화하였습니다. 이 정육면체는 삶을 열심히 설계해 나가는 청년들을 의미하고 다양한 색상들은 청년의 개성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정육면체에 보이지 않는 뒷면까지도 선으로 나타내었는데요. 이는 청년의 드러나지 않는 고민까지도 보듬고자 하는 저희의 가치를 반영한 것입니다.
저희가 실험 전에 사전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 거기서 나에게 적합한 정책을 찾기 어렵다. 그리고 앱으로 간편하게 정책을 확인할 수 있다면 사용하겠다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눈에 정책을 확인하고 한 번에 필터링해주는 올인원 청년 정책 앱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우선은 React Native라는 개발 툴로 구현을 했기 때문에 안드로이드와 iOS 모두 지원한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필터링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 노력을 많이 들였는데요. 이를 통해서 사용자가 정책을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정책이 어렵다라는 편견을 깨뜨리고 보다 쉽고 간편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통일성 있고 이해하기 쉽게 내용을 구성하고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되게 좋았죠. <laughs> 어, 일단 저희가 만든 앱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이 제일 좋았고, 어, 색깔을 저희가 굉장히 고심해서 이렇게 하면 조-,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한 건데 그 부분을 다 캐치해서 편하다고 말씀해 주셔서 되게 좋았어요.
저희 청정구역을 통해서 청년들이 앱을 접해보고 직접 사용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더 많은 청년들이 청년 정책에 대한 혜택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청년 정책과 청년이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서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만든 청정구역이라는 앱을 통해서 정말 청년들에게 필요한 그런 정책들에게 관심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